자, 오늘의 얌얌이는 이제 그 보쌈 중짜고 이거 뭐 쟁반국수하고 이거 서비스 감자탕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밥하고 잘 먹을게요. 그리고 이제 쌈 좋아, 아이 쌈을 사 먹으려면 조금 더 커야 되는데 너무 조금만 걸 주네. 너무 조금해 이거. 마늘 이렇게 간단히만 일단 올려서 <clears throat> 자, 아 하세요. 만보는 너 누구야? 아, 여러분들 이 새벽에 먹는 게 꿀맛이야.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. 먹방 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먹방 전에는 별로 생각이 없어. 입맛이 없어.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사실. 근데 먹으면 왜 이렇게 잘 넘어가지? 막상 먹으면 왜 이렇게 잘 넘어가? 콜라 역시 이 맛이지. 어? 오늘 신모라 갔었는데. 신모라요? 신모라는 왜 갑자기 뜬금없이요? 김치 맛있나? 옆에 컵은 폼이냐? 물컵. 물 먹는 용도. 아. 양파들 좋아하세요 여러분들? 아이, 떼지지 않나. 보쌈 굵직굵직해.
콜라는 따로 주문할 때가 있기도 하고 슈퍼에서 사고 막 그래요. 그냥 사상. <clears throat> 말랭이도 먹고. 그냥 생방이에요? 아니, 근데 뭐 쟁반국수 좋아하시는 분, 아? 딱 이렇게 해가지고. 34이야? 김치하고 갑자기. 맛있어요. 90일 라인 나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90일 라인 누구지? 90일 라인이면 몇 살이어야 돼? 돼지랑 나이, 똑같은 거. 낙지 드세요. 아, 이렇게 저는 말아먹는 걸 잘 이렇게 말아가지고 잘 먹어요. 아, 근데 누가 나오라고 한대? 응? 아니, 떡 줄 사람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뭐 90일 라인이 나가면 재밌겠다 하면서 막. 아우. <clears throat> 뭐야, 이거 고기인가?
먹방은 느리게 먹으면 여러분들 답답하다고 안 좋아하잖아. 아니, 빨리빨리 먹고 이제 먹방이 원래 뭡니까? 밥 먹으면 이제 밥 먹는 거 다 보고 나면 나가잖아. 여러분들 답답하게 이거 요거 깨작깨작 먹으면서 느리게 이렇게 먹다가 그러면 답답해서 또 나갈 테고. 그냥 빨리빨리 끝내고 빨리빨리 하는 게 낫지. 녹화 방송도 빨리빨리 끝나고. <clears throat> 감자. 이거 통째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너무 땅땅한 것 같은데 아닌가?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? 아니 미친 새벽 4시 반에 200명이 보고 있는데 사람이 없어? 니가 하면 한 명도 안 봐. 어이가 없네. 새벽 4시 반에 200명이 보고 있는데 뭐 사람이 없어? 햇살님 어서 오시고요. 살 안 빼세요. 뭔 살을 뺍니까? 이 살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. 핫도그나 드세요. 입안에서 겁나 차가운 게 꿀맛이네. 화가 날 것 같아. 아우.
당근, 오이는 싫고 아삭아삭 이 당근 좀 먹을게요. 혹시 좋아하는 분 있어요? 당근 싫어하는 사람도 엄청 많던데. 아, 당근 좋아하시는구나. 아, 당근은 좀 있잖아요. 볶은 당근. 그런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어디 탕수육 소스에 들은 당근. 뭐 어디 낙지볶음 이런 데 들은 당근. 제육볶음 당근. 저는 이건 게 더 맛있는데. 오이요? 오이 좀 향을 안 좋아해요. 이건 그리고 차가운 성질인데 탕수육 소스에 들어간 거 이런 거 왜 넣는 거야? 탕수육 소스에는 내가 봤을 때는 오이보다는 그 호박이 나을 것 같은데. 애호박 같은 거 있잖아. <clears throat> 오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구나. 전 근데 오이를 어렸을 때부터 안 먹었거든요. 근데 커서는 웬만하면 다 먹은, 성인 되고 나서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다 먹게 했는데 오이는 지금도 별로예요. 뭐 <clears throat> 뜨겁다 뜨겁다. 거야 필수로 와.
응? <clears throat> 이게 근데 이 돼지뼈 이것도 혀를 잘 쓰는 사람들이 잘 발라 먹거든. 살을 잘 발라 먹는데 혀를 이렇게 이렇게 긁어가면서 저번에 근데 내가 여기 가시에 찔려가지고 이거 뼈에 찔려가지고 그 피나가지고 이제 적당히 발라 먹을래. 만능이 이 새벽에 먹방 하냐고요? 자다 일어나가지고 뭐 아무래도 피곤해가지고 뼈에 찔리면 피나요. 근데 제 혀를 잘 쓰긴 한데 피 볼까봐. 좀 더 부드러워야 되는, 좀 더 삶아야 되는데 뭐 이런 건 진짜 잘못 먹으면 피 보지. <clears throat> 굴은 나는 진짜 익힌 거 좋아해요. 굴이나 뭐 굴찜 이런 거 있잖아요. 익힌 건 좋아하는데 날거는 안 좋아해. 날거는 그 특유의 그 비린 맛 있고, 그리고 그 항상 노로바이러스인가? 그게 항상 굴에서 하더라고. 그래서 굴찜, 굴구이 이런 게 맛있어요. 땅굴은 그거 뭐야, 북한에서 파는 게 땅굴 아니야? 여러분들 뭐 자꾸 뭐 번데기 얘기해. 응? 번데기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잖아. 남자분들 번데기 다 가지고 있으면서 왜 자꾸 번데기 얘기야?
구렁이? 아나콘다? 말 같은 소리야. 구렁이 아나콘다. 카톡으로 인증하세요. 그럼 믿어줄게. 응? 저는 이제 그렇게 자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한번 봅시다. 콜라 말고 다른 음료수 안 좋아하는 저 콜라 좋아해. 다른 음료수는 오렌지 주스 좋아하고, 그리고 이온 음료 같은 거 좋아하고. 이만하다고 지금? 뭔가 어디서 거짓말 치고 있어. 뭐 어디 기네스북에 나옵니까? 음료수는 웬만하면 다 좋아하긴 해요. 근데 콜라가 더 좋아할 뿐이죠. 아, 그리고 혹시 진짜 게스트 나올 분 없어요? 개 구라치지 말고. 응? 어렵게도 나온다는 사람 왜 개 구라쳐가지고. 안 나온다거나 아니면 일이 있다거나 그러면 다음을 미루면 되는데 왜 굳이 쌩까냐. 기분 나쁘게. 남자는 이제 미남이야. 누가 딱 봐도 어? 이 새끼 좀 생겼네? 미남이야.
턱이 두 개라고요? 이거 위장턱. 음? 턱 이게 딱 위장턱 모릅니까? 이게 커버 치는 거야. 누구한테 공격당할까봐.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딱 화면 터치에 따봉 표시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. 추천 좀 눌러주시고, 그리고 하단 자체에 보면 별 표시 좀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. 뭔 조류야. 아니, 저 먹는 거 솔직히 안 좋아해요. 여러분들 착각하시나 본데 제 모습만 보고 아, 이 새끼 먹는 거 진짜 좋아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죠. 먹는 거 안 좋아해요. 저는 요즘에 뭐 입맛도 없고 막 그래요. 먹는 거 안 좋아합니다. 식욕이 없어, 식욕이. 응? 아, 요즘 식욕이 없어서 걱정해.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병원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. 식욕이 없어가지고. 식욕이 돋는 뭐 그런 것 좀, 처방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맛있긴 하죠. 근데 영 입맛이 없다? <clears throat> 왜요? 아니, 병원에 뭐 가가지고 식욕이 없어서 왔다고 하면 의사 선생님이 왜 물음표를 하는데? 응? 아니, 식욕이 없으면 안 되나?
그러니까 여러분 식욕 별로 없다니까요. 그래 요즘에 사람들이 그러잖아. 어? 만능아 요새 좀 살 빠진 것 같다. 그 식욕이 없어서 그래. 뭔 허언증이에요. 솔직히 내가 식욕이 없다는데 왜 본인들이 평가를 해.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. 제가 식욕이 없으면 없는 거지. 여러분들이 뭐, 어? 진맥이라도 뭐, 어? 한의사세요? 뭐 무서워. 내 몸의 상태는 내가 제일 잘 알아요. 뭐 먹어요. 아니 진실만 얘기하는 사람이어가지고. 응? 식욕이 없어요 진짜. 아, 또 소녀야, 또 사랑해 486개야. 그런 식욕 없는 건 어쩔 수 없어. 고맙고 다 먹었네요.